안녕하십니까. 이강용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참 위로가 되시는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한 가지 확실한 진리를 함께 묵상하려 합니다. 이 세상에서 진정으로 우리의 환난과 고통을 완전히 이해하고 위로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람은 사람의 아픔을 위로하려 애쓰지만 직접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그 고통을 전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배신당해 본 사람이 배신당한 자의 심정을 이해하듯 고난을 당해본 사람이 고난당한 사람의 심정을, 병들어 본 사람이 병든 자의 아픔을 압니다. 사람은 이 모든 것을 경험하지 못하지만 예수님은 이 모든 환난과 고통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의지해야 할 대상은 우리를 창조하신 보혜사 되신 예수님이십니다. 우리는 서로 위로하고 돕기 위해 애씁니다. 친구가 아플 때 찾아가고 가족이 좌절할 때 기도하며 이웃의 슬픔을 함께 나눕니다. 그러나 아무리 진심으로 공감하려 해도 경험에서 오는 간극은 메우기 어렵습니다. 환난과 고통을 직접 겪어보지 않은 사람은 그 무게를 완전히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말로는 괜찮다, 시간이 해결해 줄 거다라고 해도 그 말은 때로는 빈 위로로 들릴 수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이런 인간적 한계를 말해줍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은 우리 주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겪으신 분이라고 증언합니다. 즉, 사람의 공감이 가진 한계를 넘어서 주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모두 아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환난과 고통을 아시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창조주는 자신의 피조물의 숨결 하나까지 아십니다. 시편 기자가 시편 백삼십구 편에서 여호와께서 내 마음을 살피셨나이다 라고 고백했듯이 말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상처, 말 못할 탄식까지도 주님은 아십니다.
하지만 더 놀라운 것은 예수님이 단순히 멀리서 관찰하시는 창조주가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과 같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거하신 예수님은 사람의 몸으로 직접 오셔서 고난을 겪었었습니다. 그분은 배신을 당하시고 거절을 당하시고 고난과 죽음의 길까지 걸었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해는 하나의 이론적 이해가 아니라 체험적 이해입니다. 십자가 위의 주님은 인간의 절망과 버림받음까지 직접 경험하셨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의 말씀은 그분이 인간의 절망 속까지 들어오셨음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의 외로움, 죄책감, 수치, 두려움 어느 하나도 주님 앞에서는 낯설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위로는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을 실제로 건져 올리고 회복시키는 능력입니다. 그 위로가 임하는 방식은 여러 갈래이지만 몇 가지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째, 말씀을 통해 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혼란을 분별케 하고 소망을 회복시킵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하셨습니다. 혼란 중에 진리를 붙들 때 마음이 정리됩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실체적 위로와 방향을 제시합니다. 둘째, 기도를 통해 임하십니다. 기도는 우리가 우리의 상태를 주님께 구하는 통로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에서는 우리가 숨기는 것, 말로 표현하지 못하는 탄식까지 성령께서 중보하신다고 하십니다. 기도 속에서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며 위로를 받습니다. 셋째, 성령의 역사로 임합니다. 성령님은 우리 마음 가운데 평강과 위로를 부어주십니다. 성령의 위로는 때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평안으로 다가와서 우리가 다시 일어설 힘을 줍니다. 넷째, 교회 공동체를 통해 임합니다. 예수님의 위로는 공동체를 통해 흘러갑니다. 성도의 손길과 말 한마디가 때로는 주님의 위로를 대신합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 말씀같이 서로의 짐을 지고 서로를 일으켜 세우는 것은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입니다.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왜 우리가 딴 데 의지하지 않고 예수님께 의지해야 하는지 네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완전한 이해자이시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은 우리의 표면적 아픔을 볼 수 있지만 주님은 우리 속 깊은 곳까지 아십니다. 우리의 숨결 하나까지도 아시는 분이십니다. 둘째, 실제로 고난을 겪어섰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십자가에서 버림받음과 고통을 직접 경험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우리 고난의 본질을 아십니다. 셋째, 회복의 능력을 가졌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단지 위로하는 분이 아니라 치유와 회복의 능력이 있는 분입니다. 죽음을 이기신 주님은 우리의 삶 속에서 새 생명을 주실 능력이 있습니다. 넷째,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말씀하신 것 같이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 위에 우리의 소망을 세울 수 있습니다. 이제 실천적 권면을 나누겠습니다. 말로만 아는 신앙이 아니라 삶 속에서 주님을 의지하게 하는 실제적인 방법들 말입니다. 첫째, 솔직하게 주님께 나오십시오. 마음속에 부끄러움이나 수치 때문에 하나님께 숨기지 마십시오. 주님은 우리의 감추어진 상처를 아시고도 사랑하십니다. 둘째, 규칙적으로 말씀과 기도의 시간을 가지십시오. 매일의 묵상과 기도가 우리 영혼을 주님께 더 가까이 이끌어 줍니다. 말씀 속에서 우리는 방향을 얻고 기도 속에서 힘을 얻습니다. 셋째, 교회 공동체와 연결되십시오. 혼자 견디려 하기보다 형제 자매와 짐을 나누십시오. 도움을 청하는 것은 연약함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넷째, 희망을 붙드십시오. 우리는 현재의 고난만을 보지 말고 하나님의 궁극적인 회복의 약속을 보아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사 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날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여기 교회와 삶 속에서 실제로 일어난 몇 가지 사례를 나눕니다. 이름은 밝히지 않지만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이야기들입니다.
한 형제는 사업 파트너의 배신으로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그는 깊은 분노와 절망에 빠졌지만 교회의 기도와 주변 성도의 실천적 도움으로 서서히 회복되었습니다. 무엇보다도 그가 경험한 것은 버림받지 않음의 확신이었습니다. 주님이 끝까지 함께 하심을 알게 되자 삶이 다시 일어섰습니다. 어떤 자매는 만성적 질병으로 수년간 고통을 겪었었습니다. 의료적 상황은 쉽게 나아지지 않았지만 그녀는 매일 말씀과 기도로 주님과 동행했습니다. 교회의 방문과 실질적 도움은 그녀에게 큰 힘이 되었고 영적인 평안과 삶의 의지를 회복했습니다. 또 어느 가정은 경제적 어려움에 절망의 끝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성도의 작은 헌신들과 교회의 지원으로 아이들은 학교에 다닐 수 있게 되었고 가정은 새로운 직업을 찾아 자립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 가정은 예수님의 섬세한 돌봄을 경험했습니다. 이 사례들은 우리들에게 말합니다. 사람의 손길은 제한적일 수 있으나 주님은 그 손길을 통해 실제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서로 섬길 때 예수님의 위로가 흘러갑니다. 많은 성도들이 묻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선하고 전능하시다면 왜 고난을 허락하십니까? 라고 말입니다. 이 질문은 신앙의 가장 깊은 숙제 중 하나입니다. 완전한 답을 여기서 다 하기는 어렵지만 몇 가지 진리를 붙잡을 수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선하시고 전능하십니다. 고난이 있다는 사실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부정하지 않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과 같이 때로 하나님은 연단과 성숙, 더 큰 구원의 목적을 위해 환난을 허용하십니다. 둘째, 하나님은 고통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고난 속에서의 침묵이 곧 부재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십자가의 하나님은 우리의 곁에 고난의 자리까지 들어오셨습니다. 셋째, 최종적 회복의 약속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눈물을 닦아주실 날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은 현재의 고통 속에서도 소망을 주는 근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은 사람의 아픔을 어느 정도 이해하고 위로할 수 있지만 그 이해는 제한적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환난과 고통을 아시는 보혜사이십니다. 창조주로서 우리를 아시고 인자로서 우리와 함께 고난을 겪으신 주님은 우리의 참 친구이십니다.
그러므로 결단합시다. 딴 데 의지하지 맙시다. 사람의 위로를 소중히 여기되 궁극적 의지는 예수님께 두십시오. 지금 이 자리에서 각자 마음의 상처와 고통을 주님께 내려놓으십시오. 주님의 품에 우리의 연약함을 맡기십시오. 말씀 가운데 뿌리 내리고 기도 가운데 거하며 교회 공동체와 서로 짐을 나누십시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전지전능하시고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연약함과 환난을 아시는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가 감추려 했던 상처와 외로움을 주님께 아뢰오니 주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가 서로의 짐을 나누며 주님의 위로를 흘러보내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고난 가운데 있는 형제 자매들에게 성령의 평강을 부어주시고 주께서 약속하신 회복의 날을 소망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